여기는 미즈컨테이너.
빨대 안 들고 왔네? 빨대 안 들고 왔네.
그냥 먹어. <laughs> 뭐 하세요? <laughs> 뭐 하세요?
아, 왠지 이상하다 했어.
뭐가 이상한데? <laughs> 뭐가 이상한데? 다급하다.
아, 수치야. <laughs>
완성!
아, 이제 목이 좀 편하네. 아, 그래. 자꾸 얘가 목이 쫄려고 하는 거야. <laughs> 내가 오늘 막 이러고 막 몇 번을 했는데도 안 돌아오길래 뭔가 했지.
여기 어디죠?
그림제작소.
짱구를 그리러 왔습니다. 가볼게요. 슝.
두 분 다 이용하실 물감은 아크릴 물감으로
완성했어요. 액션 가면. 너무 귀엽지 않나요? 여러분, 드디어 끝났어요. 이렇게 포장해서 받았습니다. 저녁. 뭐 하세요?
후추 먹기 싫어요.
짱구 양말. 아직 발목이 아파요. 이렇게 못하겠어. 아, 아파. 아직 발목이 덜 나은 것 같네요. 저희는 밥을 먹을 거예요. 늦은 점심. 지금 몇 시죠?
네 시, 다섯 시.
뭘 시켰나요?
모미, 파인애플, 돈가스, 치킨 가라아게.
잘 먹겠습니다. 봉당. 빨리 김 넣는 거 보여줘.
김? 야, 특대. 개 많이 달라있어.
혜진이가 김을 사랑. 저거. 김국. 먹어볼게요.
소리 좀 차분한 거.
용.
엄마. 엄마 딸 누구야?
야, 우리 엄마도 너 편 들어, 너 있을 때.
나 진짜 오늘 이상해.
너는?
내가 뭐, 너 말해봐. 내가 뭐.
왜 그래? 대박이 안녕.
대박아 간식.
대박아 오랜만이야.
앉아.
올. 똑똑해.
먹어. 어? 안 먹어. 어, 아니야? 또 이제 질렸어?
음. 옛날에 엄마가 엄청 밍밍하게 해줬던 기억이 나가지고 먹지 않아.
아, 그럼 이거 먹어봐. 이거 한 입만 먹어봐, 나 먹어.
아, 무 싫어. 따라보슈.
아니! 장난해? 누가 이렇게 풀장을 때려.
서리가 짠할까요?
하나, 둘, 셋.
아, 왜 짠 소리가 잘 안 나? 하나, 둘, 셋.
멜트해보고 싶어. 먹어볼까? 멜트해볼까?
응.